그 혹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내가 익하고 있는 거 캡처해가지고 멘트립 DM 보내고요. 이거 보내주면 원이라는데요 하면은 바로 사가세요. 아시겠죠? 무조건이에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병창입니다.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될 때쯤 이제 따뜻한 봄 4월을 날리는 그 봄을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, 제가 원하는, 내가 입고 싶은 옷들만 골라서 여러분들 앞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작해볼게요. 자, 첫 번째로 아주 색깔이 아름다운 이제 오버핏 데님진이랑 여기 보시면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망사 시원시원하게 올 봄에 갑자기 더울 수도 있으니까, 그리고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바람이 송송 들어오는 이런 시원한 니트에 위에 야상을 입어볼게요. 이 야상도 이제 우리 2022년도 신상인데 안쪽 보시면 엄청 얇고 여기 끈 보이시죠? 이 끈으로 우리 허리를 쫙 조을 수 있고, 모자도 탈부착. 아, 이거 하나 사면은 자, 두 번째 코디. 뭐 이제 말 안 해도 아시잖아요. 이런 기본 베이직한 바지에 첼시 부츠에 이제 가디건이 요즘 유행인가 봐요. 옛날 같았으면 이제 브이넥 같은 V라인 가디건이 많이 나왔는데 요즘엔 카라도 있고 이제 오픈 셔츠, 셔츠도 여기 트임이 좀 좋은 그런 셔츠에 가디건, 그 다음 가방 귀엽죠? 미니백. 요거랑 제가 다른 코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빠밤! 딱 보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아까랑은 완전 다르게 좀 편안한 느낌? 근데 이 편안한 느낌이 제가 입을 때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뭔가 우리가 호캉스를 가거나 바캉스를 가거나 그런 데서 이제 나 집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걸을 때 파자마보다는 이런 게 좀 더 고급지고 있어 보이지 않을까. 여기 이런 물방울 쓰레빠 같은 거 하나 걸치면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검은색 벨트 바지. 근데 통은 좀 있고요. 거기에 이제 신발, 스니커즈. 거기에 기본 일반 흰 티에 이제 노란색 가디건. 근데 완전 노란 것도 아니고 진한 뭐 연한 것도 아니고 그냥 개나리 색깔 같은. 이 정도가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공원, 산책, 놀이공원 이럴 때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가디건이 재질이 좋아서 한 2, 3년 정도는 입을 것 같아요. 노란색이 부담되시는 분은 검은색으로. 자, 어때요? 귀염 뽀짝한가요? 요거는 이제 심심한 이제 뭐 기본적인 청바지에 흰티 코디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자켓은 뭔가 포인트가 들어간 포인트가 있고요. 요건 진짜 남들이 함부로 코디 못하는 그런 색상입니다. 이거는 저만 어울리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 모두가 어울린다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나처럼 한번 청바지에 셔츠에 이런 잠바, 주황색 오렌지 잠바 한 번씩 코디 한번 해보세요. 자, 그 다음 복장. 이제 나일론 추리닝 세트인데요. 여기 밑에 시보리가 있어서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여기가 지퍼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퍼가 다 올려놨잖아요. 근데 밑에 한번 더 올릴 수 있는 거, 이런 식으로 코디가 되는 걸 two-way라고 그래요. 그리고 안에 초록색은 좀 뭔가 포인트, 연베이지한 느낌의 초록색으로 포인트를 줬고요. 꼭 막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거?
볼록 거울에 서서. <laughs> 자, 아까랑 똑같은 바지예요. 그 똑같은 바지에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거리니까 위에도 똑같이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거. 서로 약간 어울리게. 그리고 이 bucket hat, 이런 흰색 버킷과 흰색 기본 티. 그러니까 기본으로도 이렇게 이쁘게 소화가 가능하다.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 드리고 싶습니다. Big pocket 포인트. 자, 1차 핏 데님진 우리 맨트리 신발. 이 신발 저 적극 추천드려요. 이거 색깔별로인데 이거 진짜 편해요. 안에는 초록색 흰색의 스트라이프 티로 조금 포인트를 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검은색 바스락거리는 아노락. 제가 지금 여기 깃을 왜 세웠냐면 단추를 하나 더 잠글 수 있어요. 이렇게 카라를 접으면 좀 더 깔끔함이 연출을 되니까요. 이 아노락도 저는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. 지퍼보다는 단추도 하나 정도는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. 다음 룩입니다. 이제 뭐 피크닉, 데이트, 벚꽃 룩 같은 그런 깔끔하면서도 뭔가 요런 스트라이프 티를 어깨에 걸침으로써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거 스트라이프 티 어깨에 이제 걸치고 싶으신 분들 딱 요 겨드랑이 선이 있죠. 이 겨드랑이 선을 어깨 위에 딱 올리고 팔 긴 거를요 롤업해서 접어서 요 정도 배꼽 바로 위 정도까지만 해도 이런 스타일이 연출이 돼요. 포인트가 준 깔끔한 느낌입니다. 와, 이거 내가 진짜 딱 내가 그냥 좋아하고 이게 딱 사실 이게 내 스타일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무엇보다 더 마음에 들었냐면 이거 얼마라고요?
59,000원.
59,000원이요? 아니 지퍼도 두 개나 있고 주머니도 두 개나 있고, 잠깐만 이 주머니 진짜인지 가짜인지 보고, 주머니들도 양쪽 다 진짜예요. 근데 59,000원 조금만 더 싸게 가죠. 이거는 남는 건 없지만 사실 이거 내 좋아해 주신 분들 제일 많이 살 것 같거든요.
아, 55,000원 정도.
55,000원? 딸랑 4,000원 깎는다고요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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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5만원 밑으로.
그러면 49,000원에 그냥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49,000원. 그 혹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내가 익하고 있는 거 캡처해가지고 멘트리 DM 보내고요. 이거 보내주면 49,000원이라는데요 하면은 바로 사가세요. 아시겠죠? 무조건이에요. 사이즈가 제가 지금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요. 라지 사이즈가 딱 100, 105 정도 사이즈 됩니다. 근데 이제 작은 사이즈가 하나 더 있긴 있어요. 근데 그건 90, 95. 진짜 저보다 체형이 좀 더 작거나 키가 작은데 이제 레더가 안 맞으셨던 분들, 그런 분들 요걸 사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흑청인데 요즘 슬림진, 거기 흰색 스니커즈, 흰 티. 얼마나 깔끔해요. 얼마나. 전부 다 사진 찍고 난리 나대. 이거 무슨 내가 똑같은 거 입자고.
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매년 봄마다 유행하는 이 청청 패션. 이번에는 제가 올해는 이 청청 패션을 어떻게 소화를 했냐면 일자핏 청바지예요. 이 셔츠는 제가 왜 골랐냐면 다른 셔츠랑 다르게 이건 포켓이 두 개가 있어요. 더블 포켓 셔츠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뭐 기지개를 피거나 그럴 때도 젖꼭지가 보이지 않아요. 그리고 딱 깔끔해요. 딱 떨어지고 거기에 아시죠? 이런 꽈배기 벨트. 꽈배기 벨트가 최고라는 거. 자, 그 다음에는 뭐 이것도 뭐 매년 사랑받는 룩이죠. 이제 그냥 기본 수트인데 이제 카라가 없어요. 노카라에 이제 뭐 주머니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네, 주머니도 네다섯 개 있고, 그리고 원단이 지금 생각보다 봄 거치고 탄탄해서 힘이 있어요. 두껍다는 게 아니라 원단이 되게 힘이 있어서 조금 남들이 봐도 아, 이건 싸구려가 아니다 그런 느낌. 결혼식 갈 때 있잖아요. 완전 막 셔츠에 넥타이 매가지고 막 이 신랑만큼 이렇게 막 멋있게 꾸미기보다 저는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. 뭔가 상대방을 축하해주면서도 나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, 그렇습니다. 갑니다. 자, 다음 룩입니다. 이렇게 딱 커피를 딱 들고 있을 때 뭔가 느낌 좀 있는 바지 보이시나요? 관심 있으시고 이런 스타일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추천드릴게요. 자, 마지막으로 딱 바로 촬영 끝나고 이 옷 입고 바로 집에 갈 수 있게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코디를 정했습니다. 아까 제일 처음에 보셨던 야상 있죠? 그 야상이랑 같은 야상인데 이 야상이 색감이 정말 특이해요. 이게 딥 카키라고요. 혹시 카메라 안에 잘 나오나요, 색감이? 네, 거의 90% 지금 카메라 안에 색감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진짜 저 믿고 한번 구매해보세요. 이거 되게 딥하다, 어두운 카키, 그런 카키 느낌의 뭐 안에는 기본적인 거예요. 슝! 일반 그냥 편안한 추리닝. 근데 오버핏이라서 사실 뭐 이런 일반 스니커즈도 괜찮겠지만 뭐 뭘 신어도 돼요. 아, 그리고 이렇게 촬영이 끝이 났는데요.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에 드시는 뭐 룩이나 DM으로 문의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를 겁니다. 멘트리 인스타그램은 여기 이쪽에 있고요. 아무튼 인스타그램으로 DM 주시는 게 제일 빠를 겁니다. 원하는 거 아무거나 캡처해서 보내보시면 될 거고요. 그리고 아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자켓, 그거 대박인 거야. 그 자켓 진짜 사. 앞으로도 제가 그렇게 깎을 수 있거든요. 그거 아삭하면서 당장 사야 돼요, 진짜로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다음에 원하는 룩 있으면 꼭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. 나도 이제 이거 소재가 다 떨어져. 안녕.